동녘의 초당글밭 11월 29일 일요일. 목에 들어간 힘. 힘은 에너지의 나타남입니다. 힘은 생명의 꿈틀거림입니다. 힘을 잃으면 생명을 다 한 것이지요. 그래서 힘을 잃지 않기 위하여 끊임없이 에너지를 마련합니다. 그러자면 에너지의 원천이 되는 에너지원이 꼭 필요한 것이지요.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해를 중심으로 한 이 우주를 태양계라고 합니다. 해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므로 해살이로 보는 것이 좋을 듯 싶네요. 그 이상을 알 수 없는 노릇이지만 분명한 것은 이 해가 에너지의 원천이라는 것입니다. 우리는 매일매일 빛과 열로 그 해의 실체를 만납니다. 바로 해남이요 해냄이지요. 이 해내지를 못하면 생명을 다하는 것입니다. 이 생명이 다하는 것은 모아진 것이 다시 흩어지는 과정을 말합니다. 따라서 생명이 생명으로의 값을 갖자면 반드시 에너지가 필요합니다. 그 에너지의 원천이 바로 해인 것이지요. 이 해가 없는 세상을 상상해 본 적이 있나요? 상상하기조차 힘든 상상이 때로는 생명의 실체를 이해하는 데 있어 큰 도움을 줍니다. 그래서 필요한 것이지요. 이것은 마치 삶에서 상상하기 힘든 죽음을 그려보는 일과도 마찬가지입니다. 말씀드린 대로 해의 실체는 빛과 열입니다. 빛은 환하게 밝죠. 열은 따뜻합니다. 그래서 나라를 세우는 데 있어서도 그 근본이 되는 이 환한 것을 드러내고자 했겠죠. 우리나라를 처음 연 환인의 환국은 바로 환하게 빛을 중심으로 삼는 나라입니다. 환인이 환웅으로 하여금 하늘의 뜻을 살펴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세상을 열게 한 것. 그것은 바로 열이며 따뜻함입니다. 어쩌면 따뜻함으로 저 무지막지한 것들을 녹여내는 일이 우리가 할 일인지도 모릅니다. 그것을 일러 사랑이라고 자비라고 하지요. 아무쪼록 생명을 지키는 데 필요한 힘을 목에다 쓰지는 말아야 하겠죠. 일요일 새벽을 자신을 돌아보며 행여 목에 들어간 힘은 없는지도 살펴봅니다. 그럼 내일에 다시 만나요. 고맙습니다.